안녕하세요. 레드망고입니다. 오늘은 패션 아이템으로 돌아왔는데요. 패션의 완성인 안경테를 여러분들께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디자인과 퀄리티 그리고 가격대가 합리적이라 더욱 맘이 가는 제품인데요. 이 제품은 어나더 브릿지라는 브랜드의 프라글라스라는 제품인데요. 다섯 가지의 특장점으로 제품 소개를 한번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첫째, 이 제품은 최고급 뿔테 소재인 마추켈리 아세테이트를 입힌 빈티지한 디자인의 프라글라스입니다. 네, 제가 쓴 이 제품은 원형의 쉐입으로 고급스럽고 클래식한 분위기를 연출할 수 있는 제품인데요. 네, 곡선의 부드러운 흐름이 안경을 쓴 사람을 바라볼 때 편안함을 주고 고급스러운 무드 또한 연출이 가능한 제품이에요. 네, 셋째, 이 제품은 튼튼하고 견고한 스테인레스 합금 경첩을 사용했어요. 네, 스테인레스 합금 소재를 이용해서 프론트와 샘플을 견고하게 연결시켰는데요. 네, 그래서인지 외부의 충격이 강해서 내구성 또한 뛰어난 장점이 있습니다. 네, 네 번째 특징은 논 알레르기를 위한 티타늄 코받침을 갖추고 있는데요. 네, 일반 안경의 코받침이 아닌 몸에 알레르기가 나지 않는 티타늄 소재를 사용해서 피부의 안전성을 더했다는 사실이에요. 네, 또한 착용자의 얼굴에 맞게 조정 제작이 가능하다는 장점도 있습니다. 네, 다섯 번째 장점은 무겁지 않은 아세테이트 안경이라는 장점이 있는데요. 기존 뿔테 안경 같은 경우는 이제 디자인은 좋은데 크고 무거운 단점이 있어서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콧등과 그리고 뒤 뒤쪽이 장시간 착용하고 있으면은 아픈 단점이 있었어요.
힘들게 오랫동안은 착용이 어려운 단점이 있었거든요. 이 제품은 적당한 무게를 가지고 있어서 편안한 착용이 가능하고 디자인과 기능 또한 갖추고 있기 때문에 어, 훌륭한 프라하 글라스라고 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도 세련된 디자인과 그리고 퀄리티, 합리적인 가격대의 안경테를 찾고 계신다면 어나더브릿지 프라하 글라스를 한번 써보시는 것도 좋으실 것 같습니다. 네, 오늘 패션 리뷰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다음 편에 더욱 새로운 영상으로 찾아뵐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레드망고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도 잊지 마세요. 그럼 안녕!
To say, to say, to say.